음.
야, 이제 목표 칠십 퍼센트 했음. 칠십 퍼센트. 와우. 사실
튕겼어요, 진짜로 그냥?
아, 진짜 튕겼네. 사실 진짜 이렇게 보러 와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드리죠. 내 영상을 보고 조금이나마 어그로만 끌, 끌면
자, 윙윙거린다.
뭐야?
난 바라는 게 없어.
살인마가.
음. 제 영상 보고 웃어주시기만 해도 영광입니다.
저 어그로예요?
나이스 어그로 한 삼 분 정도 뻐겨주세요.
아니네? 아닌데? 어그로 아닌데?
나라고? 어, 야, 야, 씨, 맨날 나야. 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바로 판자 써야 되잖아. 아이.
데바데 가지아랑 데바데 가지아랑
돌리던 거 돌려요.
가지야.
어!
태평소 빼고 올세환 빼고 올세환
태평소 생존자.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생존자
원효
잠깐만, 이거 왜 이러지?
대사의 고인물 대사의 고인물 가지야.
원효대사.
영상이 지금, 잠깐만, 내 음성, 음성 끊, 끊었는데, 내가?
짠짠짠.
잠깐만, 잠깐만요, 레몬이, 잠깐만. 잠깐만, 내가 끊었는데, 잠깐만. <laughs> 어허, 이거. 잠깐만, 나 개트롤 했다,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어허, 이거 안 되는데. 어, 안 내리죠. 잠깐만, 잠깐만. 레몬이 <laughs> 죄송해요. 잠깐만, 잠깐만. 내가 설정 좀 해볼게. 잠깐만. 어허. 아, 계속 돌아요. 어, 계속 돌아요. 계속. 계속 돌아서 여기서 딱 내려주고 대기할 때 톱 들겠죠? 어, 절대 안 뜨네요. 아!
바로 옆에서 돌리고 있는데 관심이 없는데? 아, 맞았다.
아, 야, 괜히 아꼈다. 괜히 아꼈어. 아, 진짜. 아니, 지금 처음 그래. 이거, 이거 왜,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설정해볼게요. 내가 이거 방송이 처음이잖아. 이거, 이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어그로여가지고 잠깐만요. 어, 잠깐만, 잠깐만.
발전기 벌써 두 개 남았네. 큰 집 거 돌렸어요? 선생님?
아니, 아니, 아니. 다 트랙터 앞에.
아, 좀 버텨볼게요, 좀 오래.
니 큰 집 갈 거야?
음.
같이 가죠.
어.
귀여워. 바로 눈뽕 해줘요. 네, 바로 눈뽕 해줘요.
큰 집에 발전기 없, 없는데?
좋아하면 후원. 아, 이거 진짜. 잠깐만, 후원 잠깐만, 잠깐만. 네, 설정.
니 트랙터 앞으로 와.
아, 조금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요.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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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다. 대다드 바로 쓰고. 눈뽕. 어, 기절. 오케이.
어우, 꾹 소리 들리는데?
바로 해줘요, 바로 해줘요. 그럼 여기서는 좀 오래 버틸 수 있죠? 네, 완전 화났죠? 오질나게 화났죠? 예, 창틀 넘어지고요.
어디로, 어디로 가라고요?
트랙터, 트랙터.
음.
아,
에이, 안 되지? 뭐, 되나, 이거. 아하, 기절.
이거 아닌가? 여기 아니네.
음.
그냥 그거 돌려. 여기 다 끝나감.
네.
아하, 이건 뭐. 되나, 이게.
음... 오케이, 바로 눈목 또 해줘요. 땜장인갑네. 땜장이다, 땜장이. 땜장이죠? 오케이. 오케이. 오잘라가 버티고 있죠? 네, 일로, 일로 가줍니다. 네, 일로 가줘요. 음. 아, 오잘라, 오잘라 버티고 있죠?
방향, 방향을 절대 돌지 않, 오, 웬일이야?
어?
땜장이어서, 땜장이어서. 잠깐만, 내가 이게, 이게, 잠깐만. 어그로가 풀렸나?
네, 풀렸어요.
어, 내한테 왔다. 아.
그러니까 눈뽕 되게, 잠깐만요. 바쁘다, 바빠, 지금. 휘장이 없어가지고.
후.
나이스! 기절까지. 완벽했죠. 어, 이거 완전 빡치겠죠? 어, 눈뽕 한 번 더. 어, 완전 화나죠, 지금. 예, 아드레날린까지 터졌죠? 어, 토코, 토코 하기, 하기 싫겠죠?
다 돌렸거든요.
잠깐만.
어, 뭐야?
아!
한 방.
아하, 이거, 어허.
어허.
칼찌, 칼찌 있죠? 음.
없어요.
어, 불토다, 불토다.
어, 나이스 불토. 네, 출구, 출구 따고 있어요, 출구. 자, 자.
좀만 버텨.
잠깐만, 이거 왜, 근데 음, 음수 후원이, 영상이 두 번 읽어지지? 내가 투이피를 꺼야 되나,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음.
자, 팡. 살려.
살려?
어, 나한테 왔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형, 형, 이거 버, 버틸 수 있지?
충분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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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어허.
어? 어?
이걸?
아, 근데 괜찮아요. 어차피 저 시계 있어서.
어, 그냥 나이스 시계. 괜찮아, 내가 어그로를 잘 버텼어요. 아주 나쁘지 않았죠. 아, 치료, 치료, 치료.
치료.
어, 치료. 빠르, 빠르게. 야, 바칠, 바칠.
글로 감, 글로 감.
괜찮아, 나 한 번도 안 걸림.
아니다, 아니다. 글로 안 간다.
음, 축으로 가겠죠.
찾고 있다, 찾고 있다.
아, 바칠 없죠, 개꿀.
문 열어놓고 뭐 해야 되는데,
문 안 열렸어요, 아직.
아, 열림, 열림.
문을 열다 말았어.
소나무 쪽 열림. 소나무 쪽 열림.
아, 저쪽, 저쪽. 뭔데, 근데 좀?
가까움, 가까움. 저 뽑으면 바로 나갈 수 있어.
자, 얘 밖에 언덕에 있어.
언덕?
어.
그럼 내가, 제가, 제가 유, 유인을 할게요. 소나무 쪽으로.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음, 네, 내가 소나무 쪽으로 유인을 할게.
다시 돌아가요.
안 돌아가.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지금 뽑아, 뽑아, 뽑아.
심장 소리 들리고 볼게요.
야, 여기 핑그립 쓰는데? 뭐야?
뽑아볼게요.
지금 뽑아. 어, 나이스. 그대로 나와. 그대로 나와. 아니, 아니. 왼쪽, 왼쪽. 누나, 누나 왜 글로 가, 형? 형 왜 글로 가?
어, 왼쪽으로 가고 있음.
그쪽 출구 아님?
글로 다시 간다. 이거, 어, 잘못 나와. 잘못, 방향을 잘못 알으셨네.
아, 그쪽에 아예 출구 없음. 어디 감?
어, 어디야?
그 갈고리 걸린데 바로 왼쪽임.
오, 어디야?
소나무 있네, 소나무. 돌담. 돌담 있는데, 돌담 있는데. 아, 그대로 와. 달려, 달려.
소나무?
그대로 달려. 어, 직진 뭐 출구 보이지?
아, 확인.
어.
오, 어디야?
어, 여기가, 어, 어, 어디야?
<laughs> 어? 어? 여기가 어디야?
오, 오, 어디야?
오케이. 그대로 나오죠.
아무무야? <laughs> 아무무야?
오케이, 좋아요.